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윤동호, 이 번 이재학, 삼 번 박지윤, 사 번 주은석, 오 번 김동민, 육 번의 정용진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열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입니다. 오늘의 플라잉 스타트 마지막 경주 제십사 경주 소개 항주 타임에서는 사 번 주은석 선수, 사 번의 주은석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주은석 선수는 어제 이 승을 거뒀고 오늘 앞선 경주 사 경주에도 출전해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번 회차 삼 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 사 번 주은석 선수. 일 번의 윤동호 선수도 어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경주에서는 이 차, 그리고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일 승을 가져가면서 어제 분위기가 좋았던 일 번 윤동호 선수. 이 번의 이재학 선수 어제 경주 삼 착, 삼 번의 박지훈 선수도 어제 경주 삼 착을 기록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 번의 정용진 선수 어제 경주 이 착, 그리고 오늘 앞선 경주에서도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. 모터 부분에서는 일 번의 윤동호 선수, 일 번의 윤동호 선수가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육 점대, 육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한 일 번 윤동호 선수가 되겠습니다. 오늘의 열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 윤동호, 이재학, 박지윤, 주은석, 김동민, 정용진 선수가 펼칩니다. 스타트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사 번 주은석, 사 번의 주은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모두 정상. 이제 일 턴 마크, 일 턴 마크를 통과. 바깥쪽으로 사 번 주은석, 그리고 그 뒤를 육 번 정용진이 따라갑니다. 사 번과 육 번 뒤쪽에는 일 번 윤동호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의 주은석 선수 이번 회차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는 사 번 주은석, 그 뒤쪽으로 육 번의 정용진과 일 번 윤동호가 따라갑니다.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의 주은석 선수가 어느덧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도 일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윤동호 선수가 육 번의 정용진 선수와 이, 삼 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주은석 선수는 격차를 많이 벌려놓은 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사 번의 주은석 뒤쪽으로 일 번과 육 번, 육 번과 일 번의 이, 삼 위권 싸움. 사 번 주은석 선수는 이번 회차만 사 승, 사 승을 가져갑니다. 그리고 뒤쪽 육 번과 일 번, 일 번과 육 번의 이, 삼 위 접전, 그리고 오 번과 이 번, 마지막 삼 번 결승선 통과한 제십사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